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수현 양주시장이 이한규 부지사와 만나 양주시가 제안한 아홉 건의 건의사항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강수현 양주시장이 지난 십오일 경기도 북부청사에서 이한규 경기도 행정 이 부지사와 면담하며 양주 현안 사업의 신속한 추진과 도비 확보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강수현 양주시장과 이한규 부지사를 비롯해 도시 실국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강 시장은 산업, 교통, 문화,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 산적한 현안에 대해 직접 설명하며 민선 팔 기 양주시에 대한 경기도의 관심과 정책적, 재정적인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양주시가 경기도에 건의한 주요 사업은 양주 별산대 놀이마당 주차장 조성사업, 제조융복합 혁신지원센터 건립, 경기도 양주시 투자기업 입주협약 체결, 양주역 환승센터 건설사업, 경기 북부 거점 공공의료시설 조기 건립 등 총 아홉 건입니다. 강 시장은 지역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력의 제고를 뒷받침할 핵심 현안 사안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기 위해 경기도와 상호 협력을 이어가는 한편 국회, 중앙부처 등을 수시로 찾아가 당면 사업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